당신 오늘 뭐 어디 가? 내가 언제 어디 안 가는 거 봤어? 아니, 안 입던 정장을 다 입고. 향수도 뿌렸어? 향수는 어디서 났어? 원래 있던 거야. 혹시 면접 같은 거 보러 가? 취직하려고? 말 같은 소리래. 내가 뭐 한다고 취직을 해? 네가 돈 벌어오는데. 그럼 바람났어, 당신? 야, 너 너무 대놓고 묻는다, 너. 그럼 뭐 내가. 아, 그래. 바람났어. 그럴 줄 알았냐? 뭘 안 할 땐 안 한 대로 걱정, 뭘 하면 하는 대로 걱정. 됐고, 이십만 원만 내놔라. 이십만 원 나한테 맡겨놨어? 갑자기 그 돈을 달라면 어디서 나와? 꼬불친 돈 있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? 어제도 보니까 가게 손님 많더만. 그게 당신 눈엔 많아 보여? 요즘 장사 진짜 안 되거든. 당신이 신경 쓸 일도 없겠지만 매출 안 나와서 이번 달 적자니까 당신도 돈 더 달란 말 마. 너 지금 그깟 김밥 말아서 돈 번다고 생색내냐? 여자들이 그러니까 남자들이 맘 못 붙이고 자꾸 바람 피고 그러는 거야. 옆 가게 사람들이 자꾸 당신이랑 미용실 추원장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쑥덕거려. 뭐, 뭐가 어쨌다고 그래? 걸리지 말라고. 나는 분명히 힌트 줬어. 그 다음 일은 책임 못 진다. 몇 시간 후. 그래서 지금 나가는 거야? 아침은 먹었어? 아침부터 그 인간이 속 뒤집어놔서 밥 생각도 없어, 엄마. 아유, 내가 그때 너 김서방 백수인 거 속인 거 알았을 때 이 결혼을 더 뜯어 말렸어야 되는데. 늘 얘기하지만 엄마가 죄책감 가질 필요 뭐 있어. 내가 우겨서 내가 결혼 전에 애부터 가져서 이렇게 된 걸. 애를 낳고도 갈라서 더 잘 사는 사람들 많어. 너도 굳이 힘들게 버티진 않았으면 좋겠다, 엄마는. 무조건 버티는 건 아니야. 지금 김밥집 차려서 이렇게 악착같이 버는 것도 그 인간 먹여 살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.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, 엄마. 너무 무리하지 말고 쉬엄쉬엄 해. 나도 시간 나면 틈틈이 도우러 갈 테니까. 그래, 엄마. 다 왔다, 나. 나중에 또 통화하자. 잠시 후. 오늘은 미용실 문 안 열고 어디 가세요? 왜요? 내가 어디 가면 애기 엄마가 왜요? 아니, 저는 그냥 예쁘게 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길래 여쭤본 거예요.
애기 엄마가 그렇게 까칠하게 구니까 남자가 겉돌죠. 은서 아빠 얘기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어우, 따고. 이거 봐. 말 한마디 해도 이렇게 가시가 돋치면 어떡해요, 여자가? 추 원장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? 전 아무 뜻 없이 말한 건데 너무 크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은데. 충수 씨한테는 은서 엄마 같은 사람이 진짜 안 어울리는데. 그건 또 무슨 소리래요? 아니, 내가 질투하는 건 아니고 원래 충수 씨가 엄청 섬세하고 여자한테 좀 의지하는 스타일이잖아? 우리 은서 아빠에 대해서 잘 아시나 봐요. 어? 아니, 잘 안다기보다는 가끔 나올 때마다 나랑 얘기하는 거 더 좋아하잖아, 충수 씨가. 그래서 하는 말이에요. 그래서 저랑은 안 어울리고 추 원장이랑은 어울린다, 뭐 그런 건가? 수지 씨, 말끝이 좀 짧다? 내가 수지 씨보다 두 살은 많은데? 추 원장도 말 놓는다 말없이 그냥 편하게 놓길래 나도 그래 보는 건데 왜? 어우, 숨 막혀. 이거 봐, 따박따박. 충수 씨가 왜 숨 막혀 하는지 알겠네, 알겠어. 저기요, 추 원장님. 제가 일단은 좋은 말로 할게요. 남의 인생 코치할 생각 마시고요. 남의 남자 꼬실 생각도 마세요. 언니는 티가 나도 너무나 뭘 못 숨긴다고요. 얘, 얘가 지금 뭐라는 거니? 어, 짜증나. 바빠 죽겠는데 사람 붙들어 놓고 웬 개소리야. 진짜 개처럼 물어뜯기 전에 가던 길 가세요. 누가 때 빼고 광내고 목 빠지게 기다리는 것 같던데. 뭐, 뭐래니? 진짜 어이없네. 하나만 더 충고할까요? 김충수 같은 인간 얼마나 참아줄 수 있을지 나도 궁금하네. 어, 기분 나빠. 사람을 무슨 바람난 상간녀 취급을 하고 난리야? 진짜 짜증나. 명예훼손으로 확 고소할까 보다. 해보던가 자신 있으면. 가. 얼른 가. 보기 싫으니까 가라. 어? 며칠 후. 아이고, 우리 며느리 바쁘지? 그럴 줄 알고 내가 일 좀 도우러 왔어. 어머님 보시기엔 가게가 바빠 보이세요? 오늘 점심시간 매출 십만 원도 못했어요. 그래? 에이, 그래도 십만 원이 어디야?
카운터에는 왜 앉으세요? 못 들었어? 내가 일 도와주려고 그런다니까. 그럼 주방 이모님 설거지 도와주셔도 되고 쓰레기 좀 버려주셔도 되는데 왜 굳이 손님 없는 카운터에 앉으실까, 우리 어머님? 뭐, 뭘 어쨌다고 그래, 내가. 어머님, 자꾸 포스에서 돈이 없어져요. 그래서 저기, 보이시죠? 씨씨티비를 얼마 전에 달았거든요. 그, 그래서? 저기서 뭘 좀 봐가지고요. 저걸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그냥 그렇다고요. 이래도 거기 그대로 앉아 계실 거예요? 예. 내가 동네 친구들이랑 그냥 조그맣게 화투를 치는데 그거 동전 몇 개 훔친 거 그거 가지고 너 지금 시애미 협박하는 거냐? 다 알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 바보 아니라고요. 도와주러 오신댔죠? 그럼 저 마트에 잠깐 다녀와야 되니까 가게 잠깐 봐주세요. 포스엔 칠만 팔천오백 원 들어있어요. 다녀와서 확인해 볼게요. 저, 저, 전현이 저거 시애미를 도둑년 취급이 나고 기분이 나빠서 원. 갔나? 갔지? 어디 보자. 진짜 칠만 팔천오백 원인가. 하나, 둘, 서이, 너이. 만 원이 더 있네. <laughs> 그럼 그렇지. 저 멍청한 것이 돈 계산도 제대로 못하고. 참, 팔만 오천 원이네요. 아이, 깜짝이야. 다녀오겠습니다. 잠시 후 김밥집 근처 골목. 왜 이래, 충수씨. 여긴 너무 위험하잖아.
스릴 있고 좋은데 왜? 우리 연지 정말 내가 너 때문에 미치겠다.
<laughs> 왜 이제 누나라고 안 해?
가만 있어봐 좀. 입술 너무 섹시해.
뭐해? 아, 깜짝이야.
어, 놀래라. 너 이게 무슨 짓이야?
질문할 사람이 바뀐 것 같은데? 이게 무슨 짓이야? 내가 분명히 들키지 말라고 했을 텐데.
아, 아 아니 그게 오해야, 오해.
오해? 무슨 오해? 충수씨, 말 똑바로 해라. 추 원장님, 미용실 원장이면 그 손으로 사람들 머리카락이나 만지시지 왜 남의 남편을 더듬어? 내, 내가 뭐?
근데 이게...
어, 야, 놔 이거. 아니 왜 이 여자 머리를 쥐어잡지 왜 내 머리를 쥐어잡고 그래?
잘못은 니년 놈들 똑같이 했는데 누구 머리를 잘 잡든 뭔 상관이야?
아, 야야야, 사람들이 본다. 이거 좀 놓고 얘기해 놓고.
남들이 보는 길에서 니들 주둥아리 박치기는 괜찮고. 왜? 이건 쪽팔리니? 나, 나 먼저 가볼게. 가게 문 여는 걸 깜빡했네. 그놈의 가게 맨날 문 닫아 걸고 안에서 뭔 짓거리를 하나 했다 내가. 으이그 이 썩을 것들아.
야, 윤수지, 이거 좀 놓고 얘기하자. 내가 다 해명할게.
해명 필요 없어. 그냥 도장 찍자. 사기 결혼의 무능력. 이제 바람까지? 이 정도 쓰리콤보면 나도 할 만큼 했다. 참을 만큼 참았다고. 당장 도장 찍고 갈라서자. 긴 말하지 마. 듣고 싶지도 않으니까. 며칠 후.
뭔 일이래니 이게?
내가 기다리던 일이지. 건수 하나만 걸려라. 그땐 정말 끝이다. 나 그동안 진짜 벼르고 별렀어, 엄마. 그런 줄은 알고 있었다만. 김서방 그 인간 능력도 없는 주제에 어이가 없다 내가 진짜. 나도 그 자식 사기에 속아 넘어갔지만 거기에 또 속아 넘어간 사람이 있다는 게 다행인 건지 불행인 건지 도망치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나도. 네가 신경 쓸 일은 아니지. 넌 앞으로는 은서랑 너만 생각해야지. 그치? 맞지? 내가 이 시궁창 같은 데서 빠져나가는 게 먼저지 엄마. 그러려고 너 여태까지 버틴 거 아니야? 다 가지고 나갈 거야. 내 거, 내가 이룬 것들 전부 다. 법적 문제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얘기하고 주변에 도와주겠다는 사람 많으니까. 내가 불리할 거 없어서 괜찮아 엄마. 나 그동안 순순히 호락호락 그냥 막 참기만 하고 산 거 아니거든. 그럴 줄은 알았어. 잘했어 내 딸. 앞으로도 힘내보자. 며칠 후. 가게 내놨다며? 나한테 말 시키지 말지. 별로 말 섞고 싶지 않은데. 이 가게는 그래도 꽤 장사 잘 되는데 왜 굳이 내놨어? 국자로 한 대 맞을래? 아니면 주걱으로 한 대 맞을래? 좋은 말 할 때 꺼지라니까? 진짜 이혼하는 거지? 애 데리고 가는 거지?
내가 왜 답해야 되지?
나중에 막 나타나서 네 자리 내놓으라고 나한테 막 그러는 건 아니지? 웃기고 자빠졌네 진짜. 자, 이거 줄 테니까 이거나 하나 먹고 꺼져라 그럼. 참치마요 김밥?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?
너, 은서 엄마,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 안쓰러워서 그런다, 왜? 내가 왜? 인간아, 보는 눈이 어쩜 그렇게 한심하기 짝이 없니? 난 모르겠고 네 선택이니까 잘해봐라. 덕분에 난 손 털고 떠난다. 굿바이, 개새끼들아. 오 년 후. 뭐해? 또 김밥 말아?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 양수씨, 이 김밥 고작 블루리본 두 개 받았어. 목표 달성 못해서 서운하다 이거지? 이거 한 줄에 만 오천 원씩 받고 있는데 그 값은하게 퀄리티 더 올려야지. 왜? 당신 이 김밥 먹는 거 지겨워? 무슨 소리야. 내가 당신 도영동에서 김밥집 할 때부터 매일 아침마다 그 집 김밥 사 먹으러 갔단 말 진짜 안 믿는 거야? 에이, 그 정도 단골이었으면 내가 기억할 텐데 전혀 기억이 없다니까. 그러니까 내가 서운하다는 거야. 당신이 내가 운영하는 요리학교에 공부하겠다고 왔을 때 내가 얼마나 떨렸는지 알아? 그래서 원장님이 학생을 그렇게 꼬시셨어요? 나머지 수업 시킨단 핑계로? <laughs> 그랬나 내가. 당신은 철벽치지 난 더 가치 있고 싶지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지 뭐. 어, 여보, 나 시간 다 됐다. 면접? 음, 오늘은 좀 잘 돼야 될 텐데. 잘 될 거야, 걱정 마. 이번엔 진짜 잘 돼야지. 당신한테 맨날 도움받을 수 없잖아. 같이 가줄까? 말이라고 해. 당신 안 가면 그게 말이 돼? 알았어. 금방 따라 나갈게. 몇 시간 후 레스토랑 대기실. 여기 레스토랑에 면접 보러 오셨나 봐요? 아, 네. 아우, 젊다 젊어. 젊은데 왜 이런 일을 하려고 해요? 네? 그러는 아줌마는 왜 오셨는데요? 아, 나 아줌마 아니야. 내가 고생을 좀 해서 나이가 들어 보이나 본데 나 언니랑 별로 차이 안 나. 여기 되실 것 같진 않은데. 응? 뭐라고? 내가 귀가 잘 안 들려서. 아, 아니에요. 자, 파이팅! 네? 왜요? 잘해보자고, 경쟁자끼리. 그러시든지요. 여기가... 어? 너... 아, 너... 너도 여기 면접 보러 왔니? 세상 좁다, 진짜.
그럼 혹시... 예, 딱 봐도 너는 여기 급이 안 되지 않니? 안 그래요, 취준생 언니? 아줌마 정신 차리세요. 지금 그러시면 안 될 텐데. 계속해봐요, 어디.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 보이시는데. 송충이는 말이야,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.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면접식이나 보러 와? 듣는 귀는 있나 봐. 이 레스토랑 고급진 데다가 직원 복지도 좋다던데. 몰랐네요. 그런 좋은 소문이 있는 줄은. 고맙기도 해라. 옛날이나 지금이나 혼자 고고한 척하면서 남들 개무시하는 것도 여전하다 너. 근데 그래봤자 넌 여기 안 돼. 어디 분식집 가서 김밥이나 말어. 너 하던 대로 하고 살라고. 생긴 대로, 응? 저기 괜찮으세요? 이런 막말 계속 듣고 계실 건가요? 괜찮아요, 아가씨. 우리가 인연이 좀 있어서. 아, 그러시구나. 아가씨가 한번 판단해봐봐요. 아가씨가 이 레스토랑 주인이다 그러면 얘랑 나 둘 중 누구 뽑을 것 같아요? 딱 봐도 답 안 나와요? 답 나오는데 굳이 말해야 알아요? 들었지? 야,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나가. 돈 필요하니? 내가 차비 줄까? 못 타고 왔어. 지하철? 천칠백 원 주면 돼? 좋다. 왕복 삼천사백 원에 백 원은 팁으로 줄게. 지금이라도 집에 가라니까? <laughs> 재밌네. 재밌네 진짜. 웃어? 웃음이 나오냐? 건방지게. 내가 안 그래도 너 언제 한번 마주치면 아주 작살을 내주려고 그랬거든? 잘 됐다 이년아. 너 딱 기다려라. 면접만 보고 나면 내가 너 아주 제대로 손봐줄 테니까. 대표님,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? 안에 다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대표? 누구? 혹시 아가씨? 아니요, 전 아니에요. 여기 이분 유명하신데 모르셨어요? 누구? 예? 아니, 얘는 옛날에 내가 미장원 할 적에 그 옆에서 김밥 말던. 너 진짜야? 정식으로 인사할까요? 레스토랑 수 대표 김수지입니다. 악수는 생략할게요. 그 손 딱 봐도 더러워 보여서요. 자, 매니저님 들어가시죠. 어, 그 전에 서류 전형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한 거예요? 자격 미달이 한 명 있는 것 같은데.
아, 그런가요? 어떤 면접자를 말씀하시는 건지 알려주시면 바로 조치 취하겠습니다. 명단 일단 가지고 들어가시죠. 면접자분들에게는 십 분만 더 기다려달라고 양해 부탁하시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수, 수지야, 은서 엄마, 아, 나야, 나, 추연지. 네 참치마요 김밥 좋아하던 추녀 미장원 원장. 나 모른 척하면 안 된다. 이미 글러먹으신 것 같은데 저 같으면 그냥 가겠어요. 시간 아까워서. 시끄러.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. 성격 더럽네. 시끄럽다니까? 넌 알았으면 나한테 미리 얘기를 해주든가. 버르장머리 없기는. 음, 한심하기 짝이 없네 진짜. 잠시 후 면접장. 수지야, 은서 엄마. 은서는 잘 크지? 굳이 면접 기회를 드린 거는 서류 전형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람을 합격시킨 것 자체가 저희 측의 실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 그래 맞아. 뭐 기분은 더럽게 나쁘지만 그래도 기회를 준다니까 뭐. <laughs> 예정이라는 게 있는데 편히 하자 편히, 응? 살면서 면접 처음 보십니까? 아저씨는 좀 빠져요. 저 얘랑 얘기하려니까. 아, 진짜 여전하네. 교양 없고 지잘난 줄 알고 남 생각 안 하고 지밖에 모르는 거. 무슨 말이 또 그래. 너 아까 면접 대기실에서 내가 한 말 때문에 삐졌니? 아니면 내가 네 남편 뺏었다고 지금 그런 사적인 감정으로 내 실력 안 보고 그냥 탈락시키고 그러는 거 아니지? 지금 내가 뭘 제대로 들은 거야? 맞아요, 조 대표. 제대로 들은 거예요. 윤수지, 멋진데? 아니 저기 두 분이 무슨 얘기하는진 모르겠지만 저 진짜 열심히 일할 수 있어요. 정말이야, 은서 엄마. 죄송합니다. 이 자리에서 결과 통보하죠. 저희 레스토랑은 직원들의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인성을 꼽습니다. 손님으로 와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모시겠지만 저희와의 인연은 여기까지. 그럼 이만. 이, 이러면 안 되지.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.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. 야, 잠깐. 너 어디 가?
잠시 후. 이리 와봐, 윤수지. 왜? 화가 머리끝까지 났을 텐데 잘 참고 멋지게 마무리해서 이뻐서 내 여자. 치, 화날 일이 뭐 있어. 이미 수년이나 지난 일이고. 난 다 잊었고 내 옆에 양수씨 있는데. 그래도 아까 그 여자 보통이 아닌 것 같던데. 나 같으면 평정심 유지 못하고 당장 머리끄댕이 쥐어뜯었을걸? 그건 벌써 옛날에 했지. 굳이 안 해도 되는 마음 상태긴 했지만 그냥 다들 그렇게 하길래 나도 한 번은 해줬어. <laughs> 잘했네. 근데 아마 저대로 있지 않을 거야. 내가 아는 저 여자라면. 그리고 그 인간도. 나도 각오해야겠네. 양수 씨한테 피해 안 가게 내가 잘 마무리할 거야. 서운한데. 그럼 나는 필요 없는 거야? 치, 알면서 그래? <laughs> 오늘 저녁 가지 마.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네, 스승님. 스승님 음식을 맛볼 기회를 주셔서 영광입니다. 며칠 후. 한 번은 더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. 수지야, 은서 엄마, 나 돈 벌어야 돼. 나 좀 다시 한 번만 기회 주면 안 될까? 내가 이렇게 빌게. 미용실은 그 인간 돈 대주느라 애진작에 말아먹었단 얘기 들었는데 왜 아직도 안 헤어져? 그게 맘대로 되니? 사람 인연이라는 게 있는데. 내가 너처럼 모진 인간이 못 돼서 그래. 내가 분명히 충고했을 텐데 김충수 같은 인간 오래 못 버틸 거라고? 참, 너 그때 그랬잖아. 나한테 그 골칫덩이 내가 떠안아줘서 나한테 고맙다고. 그럼 그 빚 갚어. 세상에, 그 비아냥거리는 소리를 진심으로 알아들을 정도로 너 도라이였니? 그 정도 머리도 없었어? 야, 그러지 좀 말자. 네가 뭐 어떻게 잘 풀려서 이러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막말로 너도 뭐 꼴랑 김밥이나 말아 팔던 년 아니야? 그게 너랑 내가 다른 점이지. 현명하고 지혜롭게 자기 능력으로 지옥을 벗어나서 자기 길을 스스로 개척한 사람과 지옥의 구덩이로 지발로 기어들어간 너. 그 차이 이래도 모르겠니? 그래 그래 알겠으니까 네 말이 다 맞았으니까 제발 나 돈 좀 벌게 해줘. 나 사실 그 인간한테 맞고 살아. 돈 안 갖다 주면 두드려 팬다고.
그런 걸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인과응보? 그냥 내 업보려니 하고 살든가 아니면 네 길 네가 개척하든가. 다시 말하지만 우리 레스토랑엔 너 같은 년 받아줄 자리 없다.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. 어딜 감히. 너, 너 진짜... 다시 마주치잖아? 그때는 아직 공소시효 안 끝난 상간녀 소송까지 해버린다. 내 말 알아들었으면 당장 내 레스토랑에서 꺼져주겠니? 제가 레스토랑 대표가 된 걸 알고 입에 개거품 물던 상간녀. 아주 납작하게 짓밟아줬습니다. 자기 돈 벌어야 된다고 울고불며 사정사정 하던데요. 저희 레스토랑이 자원봉사하는 곳은 아니니까요. 실력도 인성도 없는 사람. 그것도 과거가 어떤지 다 아는데 어딜 감히. 그렇죠? 저는 김밥 말던 실력 더 키워보고자 갔던 요리학원에서 만난 유명한 셰프 선생님과 재혼을 하고 고퀄리티 김밥이 주 메뉴인 레스토랑을 오픈해서 벌써 체인을 세 개나 냈답니다. 재혼한 남편은 제 딸도 자기 딸처럼 예뻐해주고요. 뒤늦게 찾은 행복 잘 지켜나가며 살겠습니다.